사랑이.
망고.
사랑아. 사랑아.
빨간 애 이름 뭐지?
아미.
아미야 안녕. 아미 뽀뽀할까? 아이고. 아미야 뽀뽀할까? 아미. 아미 안녕. 아미 뽀뽀할까?
뭐라카노?
니, 니 둘이하고 뽀뽀하려면 힘들다. 안녕. 아미 안녕.
겨울에 있어요? 봄가리밖에 없는 거예요.
아미 안녕.
아니 자기 혼자 지금 장명하고 있어. 봄가리밖에 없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지금 혼자 장명하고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누가 누가 겨울이지?
오, 얘들 봐. 까꿍. 까꿍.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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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안녕. 위로 다 올라갔는데 애들이.
블루, 블루야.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
와, 화력이 진짜 좋다.
어, 화력이 아주 마음에 드네.
오.
두릅에. 이건 뭐예요?
두릅튀김.
두릅 튀김?
응.
소금 잘 안 납니다.
이야, 진짜.
그냥 먹을.
가지가지 찾네.
야, 저기 저쪽에
한 번 더 하면 욕 먹기 쉽다.
이거 또.
밥상을 가위로 좀 여기 좀
응.
밑에 거를 줘야 돼요. 밑에 거.
어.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가위로 여기 가위로 여기 좀 잘라가지고
잠깐만요. 어, 젓가락 도망갔다.
잘라가지고 여기.
삼겹살 여기 이렇게 많이 놓으면 안 돼요. 이거 효진 집사람 써요. 우리는 삼겹살 없어도 돼.
아, 어, 그래.
응, 응, 진짜 맛있어요.
그래. 어, 어. 됐어요.
응.
와, 대박이다.
응?
진짜.
응.
유튜버예요?
예.
아.
여기 구독자 아닌 분 있어요?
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오일이에요.
아니 밥상에 주고 아이씨 먹고 하면
아니, 저도 삼겹살 줘야 했는데.
음, 안 먹고 왔다.
아, 밥이 커가지고
거기 김치 먹어봐.
그거 휴지통이거든요. 저거 휴지통.
아.
우리 김치다. 내가 작년에 김장한 거.
음.
칼치, 자기야 칼치.
춥다, 튈까봐.
응, 응.
맛있네. 좀 도망다니면서 해야 되겠다.
얘 이제 다 꺼내도 돼. 이제 다 꺼내도 돼.
칼치 크다. 먹어봐.
그냥 줘요.
많다.
아니 근데 너무 좋지 않아요?
응, 많다.
음.
응?
너무 좋죠?
너무 좋다.
응.
다시 애용하자.
응.
좀 먹어요, 앉아서.
예, 예, 드세요. 맛있게.
이런 게, 이런 게 힐링이지 뭐.
기름 좀 닦고 올릴게요.
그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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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자매님 혼자 외롭게 있다가. 자야. 오, 이거 진짜 맛있게 굽혔다.
우리, 우리, 아니, 그, 우리는 그거 안 줘도 돼.
음.
아니, 혼자
그래도 막.
한 개만 맛만 볼게.
다 못 먹어요.
응.
아니 그래도 저게 그 집사님을 줘요.
맛만 보면 더 맛나.
맛만 봅시다.
음.
맛만 봐요.
찍어줄게.
찍어줄게.
대연 저거 장만하고 거
밥을 잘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장, 장, 장을 좀 넣어야
저 보내려고요. <laughs> 이분들이 다 저를 보내려고 지금.
아니,
장을 좀 넣어야 되지 않나?
깻잎, 깻잎 위해서 거라고요.
아, 진짜야.
그거 같이
장 좀 넣을게요.
나 원래 처음에 조용하게 있고 싶었거든요. 가라고 붙이겠다. <laughs>
누가? 내가.
안 들어요.
담배를 펴본 적. 손가락 스냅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음, 얘기해라. 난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 되지 뭐. 나도 그냥. 근데 거기 거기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하, 하고도 남.
또 올게요, 자매님. 너무 잘 먹고 가요. 고마워요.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잘 먹고 가요.
또 봬요.
아우, 잘 놀다 가요.
네, 또 놀러 오세요.